금요일도 바다낚시를 즐기기 어렵겠습니다. 많은 해역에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특히 동해 먼바다는 풍랑경보까지 발효된 상태입니다. 이 해역에 해상활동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주의가 필요하고요. 이번 특보는 토요일에서 일요일 오전 사이 해제될 전망입니다. 먼저 금요일 전반적인 바다낚시지수 알아봅니다. 대부분 나쁨을 보이는 가운데 서해안과 남해안 일부 포인트는 매우 나쁨까지 나타내고 있습니다. 강한 바람과 높은 물결이 전망되고요. 연일 출조가 어려운 상태입니다. 그럼 포인트별 자세한 낚시지수 살펴보겠습니다. 서해안은 가거도와 상왕등도에서 매우 나쁨, 나머지 세 곳은 나쁨인데요. 바람이 초속 12에서 15m까지 매우 강하게 불고요. 파고는 대부분 1m 이상, 매우 나쁨인 두 곳은 2m 이상으로 더욱더 위험하겠습니다. 남해안의 해황도 좋지 않습니다. 특히 지수가 매우 나쁨인 연도의 바람은 초속 16m로 큰 나무가 흔들릴 정도고요. 물결은 거문도에서 1.8m까지 예상됩니다. 동해안도 낚시 가능 포인트를 찾기 어려워 보이고요. 이 해역에 내려진 풍랑특보는 다소 길게 이어질 전망입니다. 제주해역의 지수 또한 모두 나쁨으로 조건이 좋지 않습니다. 금요일은 대부분 해역에서 초속 10m 이상의 강한 바람과 1m 이상의 높은 물결이 예상됩니다. 출조가 어렵겠고요. 거친 해황은 주말까지 계속됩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